지금 오빠 계정 들어왔고요. 너무 신나, 오빠 연맥일 생각하니까. 자, 여러분 지금 보시면요, 오빠가 지금 43,395골드가 있어요. 이걸로 <laughs> K/DA 아칼리 스타일을 한번 꾸며볼 거거든요. 제가 미리 아바타까지 봐뒀어요. 오빠가 어제 넌지시 말하더라고. 아, 나 커마 변경권 있으니까 커마 바꿔야지 이러면서. 그래서 내가 속으로 내가 바꿔줄게. 오빠 연맥일 생각에 벌써 들떴어. 1시쯤 방송을 켜서 할 생각이었는데 오빠가 일찍 퇴근한다는 소식을 접해서 급하게 아침 8시에 컨텐츠를 진행합니다. 아, 그러길래 누가 나한테 2차 비번까지 알려주랬냐고. 그러면 이렇게 계정이 털리는 것이요, 님들. 조심하세요. 와, 퇴근하고 왔더니 골드랑 블루 크리스탈이 반토막. 크크르 빙똥. 아, 오빠 퇴근 빨리 해줬으면 좋겠다. 일름보. <laughs> 여러분, 님들도 공범이야 결국에는. <laughs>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 공범이에요. <laughs> 여러분 잠깐만, 여러분 공범이에요. <laughs> 여러분 나만 죽으면 안 돼. 님들 근데 물어봤잖아요. 지금 뭐라고 물어봤냐면 사진 딱 보내주면서 제로투 2장, 아칼리 2장 보내주면서 이거 시청자분 영상 컨셉으로 어땠냐는데 롤 아칼리랑 제로투야 어때? 예쁜 거 같아? 라고 보냈거든요. 잠깐만 님들, 오빠 반응이 좋아. 오, 제로투 괜찮네 이러는데? 이번 아바타? 응. 이거 응 K/DA 버전이야. 아칼리 마스크 어디감 이러는데? 일단 벗은 모습이야. 이쁘네. 제로투 색깔 이쁘네. 제로투만 합격? 그래서 마스크 끼면 완벽할 듯이래. 저거 오빠 거야. 저 스샷 오빠 캐릭이야. 창술사 아칼리랑 인파 제로투. 님들 어떡해요? 오빠한테 전화 왔는데? 어떡해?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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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받아? 받아보자. 여보세요? 오빠 안녕?
뭐냐? 뭔 소리냐 그거?
여보세요?
여보세요?
뭔 소리냐?
아니, 마음에 들어?
제대로 말해라. 야, 제대로 말해라. 기분 많이 안 좋다.
오빠 방송 중이야. 일단 욕은 하지 마.
야, 내 창술사랑 인파라고?
오빠 창술사 아칼리랑 인파 제로투야. 어때? 마음에 들어? 내가 심혈을 기울여 봤어, 오빠.
저기요.
네.
30분 안에 도착해요.
30분이요?
또 멀리 도망갈 수 있으면 가봐.
제가 어떻게 한 2박 3일만 도망치었다 올까요?
2박 3일 동안 화난 걸 묵혀놓는다는 생각은 안 해?
오, 똑똑한데?
30분이면 도착한다, 정말.
진짜 30분이면 도착해?
목 닫고 기다려라.
그때 동안 컨텐츠 하나만 진행하고 있을게.
뭐,
아이좀비 커마 좀 하나 좀 만들어 둘라고.
너가 좀비가 될 수도 있어.
근데 오빠 생각을 해봐. 이걸로 유튜브 각이 하나 나왔어.
나를 팔아먹고 말이지. 지금 방송에 누구누구 있는데.
많은 분들?
지금 다 이제 공범이라는 거지?
아, 님들 다 공범이래.
일단은 가서 보자.
다리 쥐날 것 같아. 무릎 꿇지 말자. 오, 쉣! 오케이, 아니, 잠깐 놀랐어.
방송 좀 꺼봐.
님들, 나 방송 안 끈다. 나 방송 안 끈다. 나 무릎도 꿇, <laughs> 나 무릎도 꿇었어, 오빠. 나 무릎도 꿇었어. 폭력 금지.
야, 전각 읽으려고 내가.
이뻐, 안 예뻐?
이쁜데.
이쁘지?
아니,
그럼 된 거야. 이쁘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laughs> 무기 금지, 아파. 무기 금지. 2만 골 남았어. <laughs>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데. <laughs>
난 가래침도 뱉을 수 있어.
한 봐봐. 보기만 해봐.
아니, 이뻐. 그래, 마음에 들어.
그치? 아칼리 느낌 나지?
기뻐하지 마. 아직 기뻐하긴 일러 새끼야.
제로투도 봐볼래? 이쁜데? 기다려봐.
잠깐만, 내가 사놓은 그 글라이드 앤 네온 이걸 쓴 거야?
네! 제가 깠어요. 언박싱도 했어요. 아, 그래도 오토바이까지는 안 질렀어. 오토바이 무슨 색 받을까, 오빠?
그거 고민하느라고 사놓고 안 깐 건데?
오토바이 흰색이 낫지 않을까?
이 사람들이 다들 공범이야? <laughs> 다들 공범이야?
<laughs> 선생님, 저희는 님들 말리기는 웃느라 바빴잖아. 아, 근데 이뻐! 이뻐!
아이, 그래. 자, 객관적으로 얘기해줄게. 사진 보여줬을 때, 다른 영상에서 본 제로투나 이런 것보다 머리 색깔도, 수트 색깔도 되게, 잘 뽑혔네.
응.
이쁘네. 근데 거기서,
어쩐지 내 동생 실력 같더라 이런 느낌이 안 들었어?
아, 그래?
그래, 이뻐. 아바타 되게, 아, 커마도 잘해놨어. 이뻐. 캐릭터가 되게 이뻐.
응, 응, 응.
그래, 이뻐. 남의 캐릭터면.
봐봐, 이미 할 생각이 있으셨네. 그럼 됐네.
제로투는 아니었어.
아칼리.
나 지금 에반게리온 생각하고 있었단 말이야.
크리스탈 남았는데 바꿔줄까?
내가 정말 자, 다시 가자 누구야 지금. 에반게리온으로 다시 가자 누구야.
가자!
아니, 내가 심지어 조금 기분이 애매한 게 좋아하는 캐릭터들만 해놓긴 했어. KDA에서 아칼리 제일 좋아했고 제로투 되게 좋아했어. 달링 인 더 프랑키스 재밌게 봤어.
그럼 됐네. 와, 기획 누가 했는지 진짜 잘했다.
그러게 어떤 새끼가 계약했냐?
어떤 착한 아이가 계획했다.
어떤 새끼냐? 디코 방송 공지?
디코의 방송공지 열심히 했어.
아, 18일 토요일 꿀잼각.
꿀잼각. 꿀잼각.
이게 그거잖아 지금 여러분. 내가 그 전부터 누누이 말했던 허락받는 것보다 용서를 구하는 게 쉽다고 저질러 놓고. 그치? 그 상황인 거지 지금.
나 진짜 한 3일 전부터 계획했어.
3일 동안 입 간지러워서 어떻게 참았냐 너?
그래서 어제 두근두근 거려가지고
영상각이 3개나 나왔다고?
아, 오늘 영상 하나로 지금 영상각이 3개가 나왔어. 굉장히 바빠질 예정이야.
그래, 나 팔아먹고 예측각 3개 뽑았으면
싼 거지.
나 이번 주에 강화할 생각이었는데 전각도 사고. 용서 끝?
15,000골 남았어.
누구야? 누가 용서 끝이야? 기다려라. 딱 기다려라.